안녕하세요. 글로벌모터즈의 성상영 기자입니다. 어, 오늘은 어떤 주제를 좀 다뤄볼까 고민을 하다가 어, 방향지시등을 좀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게 운전을 하다 보면 이 이제 이른바 이제 깜빡이라고도 하죠. 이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으시는 분들이 종종, 종종이 아니고 꽤 자주 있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좀 위험한 행동인데요. 그래서 방향지시등을 이게 사실 저희도 뭐 다 면허 딸 때 켜야 된다. 그리고 또 시험 치는 과정에서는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으면 감점도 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전에서는 많은 운전자분들이 이 방향지시등을 잘 켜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방향지시등은 왜 켜야 될까요? 이게 사실 이제 방향지시등이라는 거는 제가 편하려고 뭐 켜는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한테 소통하기 위해서 켜는 겁니다. 이 자동차라는 게 이 운전을 하고 차 안에 실내에 있다 보면 다른 이제 운전자들하고 직접 대화를 하거나 혹은 뭐 시선을 교환하거나 뭐 이런 행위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소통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등화장치, 이 전등들을 사용해 가지고 불빛으로 이렇게 의사를 표시, 표현을 하는데요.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는 이름 그대로 방향지시등이기 때문에 내가 진행하고자 하는 방향을 알려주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겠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운전대에서 왼쪽에 있는 그 레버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방향지시등이 켜지죠. 어, 도로교통법 제삼십팔 조 일 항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차의 운전자는 좌회전, 우회전, 횡단, 유턴, 서행, 정지 또는 후진을 하거나 같은 방향으로 진행하면서 진로를 바꾸려고 하는 경우에는 손이나 방향지시기 또는 등화로서 그 행위가 끝날 때까지 신호를 하여야 한다. 요걸 지키지 않으면 범칙금이 있습니다. 이 승합자동차나 승용자동차는 각각 삼만 원씩 벌금이 있고요. 이륜자동차는 이만 원의 범칙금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상황별로 방향지시등을 켜는 방법도 조금 이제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뭐 당연히 좌회전할 때는 왼쪽 깜빡이를 켜는 거고 우회전할 때는 오른쪽 깜빡이를 켜는 겁니다. 그리고 주행 중인 차선을 왼쪽으로 바꿀 때, 그러니까 왼쪽으로 차선을 바꿀 때는 왼쪽 깜빡이를 켜야 되고요. 오른쪽으로 바꿀 때는 당연히 오른쪽 깜빡이를 켜야겠죠. 어, 이 외에도 어, 방향지시등을 켜야 되는 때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요즘 이제 회전교차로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이 회전교차로는 신호등에 의해서 직진 또는 좌회전 신호를 받아서 가는 게 아니고 동그란 원형 로타리가 있죠. 그러니까 거기를 싸고 돌면서 어, 갈 방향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 교차로입니다.
이 회전교차로 진입하실 때 제 경험을 토대로 설-, 말씀을 드리면은 한 열에 아홉 분 정도는 깜빡이를 안 켜세요. 대부분이 어 그냥 이제 진입을 하시고 나갈 때 그냥 나가시는데, 사실은 원칙대로 하자면 회전교차로에 진입을 할 때는 왼쪽 방향지시등을 켜야 됩니다. 그리고 회전교차로에서 나갈 땐 오른쪽 방향지시등을 켜서 내가 나간다라는 거를 다른 주위 차량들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회전교차로가 좀 크기가 크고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이 크기가 좀 작은 회전교차로들, 예를 들면은 뭐 왕복 이 차로 도로가 만나는 구간에 설치된 회전교차로 같은 경우는 이게 도는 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 왼쪽 깜빡이 켜자마자 끄고 다시 돌면서 이렇게 오른쪽 깜빡이를 켜서 조작을 해야 되고, 뭐 좀 불편한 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원칙은 진입할 땐 왼쪽 깜빡이, 나갈 땐 오른쪽 깜빡이를 켜야 된다는 점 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또 무턱대고 깜빡이를 켜면 안 되는데요. 특히 이제 차선을 바꿀 때, 물론 이제 제일 나쁜 거는 깜빡이를 안 켜고 불쑥 끼어드는 차들일 텐데요. 그거 당하면 뒷차 입장에서는 정말로 어, 짜증이 나죠. 근데 뭐 깜빡이를 켜더라도 이거는 뭐 별로 켠 게 의미가 없다 싶을 정도로 들어가면서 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사실 어, 이게 운전을 하다 보면 이 습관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게, 저도 가끔씩 그럴 때가 좀 있기는 한데요. 원칙적으로는 일반 도로에선 차선 바꾸기 삼십 미터 전에 그때부터 깜빡이를 켜야 되고요. 그리고 고속도로에서는 백 미터 전부터 깜빡이를 켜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 미리 내가 이 진로를 바꾸려고 한다라는 의사를 주위 차량들한테 알려줘야만이 이 주위 차량들도 아, 저 차가 뭐 내 앞으로 들어오겠구나, 혹은 저 차가 저쪽으로 나가겠구나, 이런 어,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바꿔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참 우리나라가 참 그게 쉽지 않은 게, 이 차선 바꿀 때 특히 좀 교통 정체가 좀 있는 구간에서 끼어들려고 그러면 깜빡이를 켜면 이 옆에 있던 뒷차가 갑자기 속도를 내면서 확 붙어 버리죠. 안 끼워주려고. 그런 좀 배려를 하시면서 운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오죽했으면은 그런 말도 있죠. 왼쪽으로 차로를 바꾸려면 오른쪽 깜빡이를 켜라. 네, 그렇게 하면 차로를 바꿀 수 있다. 뭐 그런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그만큼 좀 이제 방향지시등에 대한 뭐 감각이 좀 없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어, 방향지시등이 참 고민스러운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이게 합류 구간에서 과연 어느 쪽 방향지시등을 켜야 되냐, 이게 좀 고민스러울 때가 있으실 텐데요. 뭐 경찰청에 따르면 이런 경우에는 그냥 상황에 맞게 융통성 있게 켜면 된다고 합니다. 어, 이를테면 이제 그런 거죠. 우회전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본선으로 합류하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유소나 골목길에서 나와서 본 도로로 이제 합류를 하려고 할 때 일단 우회전 깜빡이를 켜는 게 원칙이긴 한데, 다만 중간에 교통섬이라고 하죠. 이 우회전 차로가 이렇게 있고 옆으로 빠져서 있는데 요 사이에 보도블록 같은 걸로 요 삼각형으로 이렇게 막아놓은 요 약간 단이 이렇게 형성돼 있는 그 구간에서는 어 그게 뭐 그냥 돌아도 될 정도로 좀 작게 커브가 좀 작으면 뭐 그냥 우측 깜빡이 켠 채로 이렇게 돌아도 괜찮겠습니다만은, 이게 돌고 나서 도로가 다시 합쳐질 땐 왼쪽 깜빡이를 켜서 내가 이 본선으로 진입을 한다라는 의사를 표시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게 방향지시등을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이 둘 다 켜는 경우, 이게 비상 깜빡이라고 그러죠. 이 비상등을 켜는 경우가 또 있을 텐데요. 이게 생각보다 많은 용도로 이게 사용이 됩니다. 주행 중에 앞 차량이 급정거해서 어 저도 이제 급정거를 비상시에 해야 될 때, 그때는 비상등을 켜면서 급제동을 해주면 뒷차에게 내가 급제동합니다, 조심하세요 라는 거를 알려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긴급 자동차 같은 경우, 뭐 경찰차나 구급차나 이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비상 깜빡이를 켜서 내가 좀 빨리 가겠습니다 라는 거를 주위에 환기시켜 주기도 하고요. 정차를 잠깐 해야 될 때, 뭐 사람을 이렇게 내려주거나 혹은 태우거나 주정차가 잠깐 이제 가능한 구간에서 차를 세워야 될 때, 그때는 이제 비상등을 켜주시는 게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속 차량일 때 비상등을 켜야 됩니다. 이 오르막길이나 혹은 여러 개의 차로가 있는 경우 이 하위 차로에서 주행을 하면서 저속 차량 같은 경우는 속도를 천천히 가고 있으니 어, 다른 차량들은 이제 추월해서 가십시오 혹은 비켜서 가십시오라는 신호를 줄 때 비상등을 켜서 다른 차들을 뭐 양보해주는 뭐 그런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거의 쓰인다고는 하는데 외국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 용도이긴 한데, 미안하다 혹은 고맙다라는 뜻을 표시할 때 그때 이제 비상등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어, 이를테면 제가 이제 차로를 주행하다가 차선을 바꿔서 뒷차로부터 양보를 받은 경우, 아 고맙습니다 하고 깜빡깜빡 이렇게 한 이 회나 삼 회 정도 해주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급하게 아까처럼 이제 급정거 외에도 급하게 좀 끼어들어야 될 상황, 비, 틈을 비집고 들어가야 될 상황, 아 미안합니다 하고 양해를 구할 때, 그때 우리나라에서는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신호들이 사실 좀 중요한데요. 이게 운전하다 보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앞차가 불쑥 끼어드는 경우에도 좀 이렇게 크게 싸움이 번질 수 있는 거를 어, 미리 좀 미안하다라는 의미로 표시를 해주면 어, 그걸 좀 막을 수 있는, 보복운전 이런 걸 막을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어서, 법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규정된 건 아니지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예외적으로 좀 사용되는 어, 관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요거는 좀 숙지를 해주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을까요? 음... 기상 상황에 따라서 비상등을 켤 수도 있겠네요. 안개가 너무 심하거나 아니면 폭우가 내리거나 해서 시야 확보가 어려운 경우 비상등을 켜서, 아 지금 내 전방에 시야가 확보가 하기가 어려우니까 주의해서 운전을 합시다 라는 신호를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주차할 때도 쓰겠죠. 이게 대형마트나 아파트나 뭐 이런 공동주택 같은 곳에서 주차를 하실 때 어, 내가 주차를 한다, 그러니까 뒤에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의사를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비상등을 켜기도 합니다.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주차를 비상등을 켜지 않고 그냥 하는 것보다는 비상등을 켜서 내가 주차를 하겠다는 의사를 알려주는 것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까지 방향지시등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게 사실 어려운 것도 아니고 기본 중에 기본이면서 반드시 좀 지켜야 될 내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안 지켜지는 내용인데 앞으로는 다들 좀 방향지시등을 잘 점등을 하셔가지고 평화로운 도로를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글로벌모터즈의 성상윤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